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딥러닝 강의를 맡은 XM 인공지능연구소 이사 김철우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강의부터 본격적으로 딥러닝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딥러닝의 기본적인 이론, 그다음에 딥러닝의 가장 기본적인 네트워크인 deep neural network, 그다음에 CNN, RNN, 또 GAN 뭐 이런 고급 기능까지 다양한 딥러닝 기술을 다뤄볼 텐데요. 그에 앞서서 이번 시간에는 먼저 딥러닝의 역사와 그 딥러닝을 구현할 수 있는 TensorFlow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딥러닝이란 무엇인가? 딥러닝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그다음에 딥러닝의 정의와 딥러닝을 지원하는 오픈소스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TensorFlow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TensorFlow의 데이터 그래프가 무엇인지, 그리고 TensorFlow의 기본 연산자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학습 목표입니다. 딥러닝의 역사와 정의를 학습하고 딥러닝 소프트웨어인 TensorFlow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딥러닝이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딥러닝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딥러닝이 최근에 와서 많이 각광받고 있지만 사실 그동안 많은 부침이 있었습니다. 살펴볼까요? 먼저 딥러닝 역사 1세대입니다. 1943년부터 1986년까지의 역사인데요. 상당히 오래됐죠. 인공신경망의 개념은 1943년 워렌 맥컬라우치와 월터 피츠가 발표한 논문에서 최초로 제안됐습니다. 사람의 뇌에 있는 그 뇌세포를 본따서 이런 여러 가지 신경 구조들을 조합하면 어떤 일반적인 로직을 만들 수 있다라는 아이디어를 처음 제안했었고요. 그래서 1957년에 프랭크 로젠블랫은 최초의 신경망 모델인 퍼셉트론 모형을 제안했습니다. 여러 가지 인풋을 받아서 그 인풋 각각에 대해서 가중치를 더하고 가중치를 곱하고 그걸 총합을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떤 특정한 임계치를 넘으면 1 아니면 0를 내보내는 이런 가장 단순한 구조의 퍼셉트론 모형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런 퍼셉트론을 가지고 여러 가지 로직을 만들 수 있다라는 아이디어고요. 하지만 1969년에 마빈 민스키와 시무어 페퍼트가 선형 분리가 불가능한 퍼셉트론 모델의 한계를 지적했습니다. 유명한 논문인 Perceptrons라는 논문에서 이 퍼셉트론의 이론적인 배경과 그 한계를 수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이런 AND나 OR와 같은 기본적인 연산자는 퍼셉트론 하나로 구현이 가능한데 이런 XOR와 같은 연산자는 퍼셉트론으로 구현이 불가능함을 증명했고요. 약간 설명을 드리면 x1과 x2 두 개의 인풋을 가지고 이거에 따라서 아웃풋이 나가는 이런 perceptron을 만들었다고 했을 때 AND 같은 경우는 이 x1과 x2가 모두 1인 경우만 아웃풋이 1로 나가고 OR 같은 경우는 이 x1과 x2가 둘 중에 하나만 1이더라도 아웃풋이 1로 나가는 이런 모델을 앞에 말씀드린 x1에 대한 가중치 w1, 가중치 w2, 그리고 뒤에 있는 어떤 특정 값, 이걸 이용해서 조합을 하면 이런 로직을 만들 수 있다 였습니다. 하지만 이 값들을 아무리 조정을 해봐야 이런 방식, 그러니까 XOR는 두 값이 같은 경우는 0, 두 값이 다른 경우는 1을 내보내는 operation인데요. 이거는 아무리 이런 가중치를 조합해봤자 이런 결과를 낼 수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요즘 그 속된 말로 현타가 왔죠. 급속도로 이 신경망 연구에 대한 기대가 줄어들게 됐습니다. 그런데 또 반전이 생겼죠. 1986년에 이 multilayer perceptron과 backpropagation이라는 알고리즘이 제안됐습니다. 이 두 개를 가지고 앞서 말씀드린 XOR 문제가 해결됨을 밝혀냈습니다. 즉, 하나의 perceptron만 가지고는 XOR 문제를 풀 수 없었는데 그거를 두 개 이상의 perceptron layer를 쌓아서 여기는 가중치들을 잘 조절하면 아까와 같은 XOR의 아웃풋도 낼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됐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로 그럼 이 W나 이런 가중치들을 어떻게 학습을 시킬 것이냐? 그래서 역전파 결과로부터 앞 layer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값을 조절해 가면 이런 값들이 사람 손으로 일일이 지정하지 않고도 학습이 된다는 것들을 밝혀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XOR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금 이 딥러닝의 역사에 힘을 불어넣게 됐죠. 그리고 1998년에 얀 라쿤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제안된 convolutional neural network 구조인 이 LeNet이라는 것이 이미지 인식에 매우 특화돼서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수표 인식 같은 이런 문제에 적용돼서 이 인공신경망의 힘을 보여줬고요. 이 얀 라쿤이 제안한 LeNet은 이 현대 CNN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사람이나 동물의 어떤 시각 활동을 인공신경망으로 모방을 한 구조이고요. 지금까지도 이 이미지 처리의 silver bullet처럼 사용되는 CNN 구조가 이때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이 layer가 깊어질수록 점점 학습이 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Gradient vanishing 문제라고 하는데요. 이 역전파를 계속 하다 보면 결국 앞단에 있는 값들은 0이나 1로 수렴을 해서 학습이 되지 않고 오히려 발산해버리는 문제가 생겼고요. 이렇게 layer를 쌓아서 더 복잡한 문제를 풀려고 했던 시도가 다 이제 허사가 되었죠. 속된 말로 두 번째 현타가 왔고요. 이러면서 이 인공신경망 연구는 한계에 직면했고 이제 관심이 사라지기 시작했죠. 근데 2006년에 와서 제프리 힌튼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 gradient vanishing 문제는 사실 활성화 함수, 그러니까 아웃풋을 내보내는 출력 부분에 그 activation function을 잘못 사용해서 생긴 문제임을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이런 형태의 activation function 대신에 ReLU라는 이런 새로운 형태의 activation function을 사용함으로써 이 back propagation에서 발생하는 gradient vanishing 문제를 해결을 했죠. 그래서 아무리 네트워크를 많이 쌓아도 학습이 잘 된다. 그리고 좀 더 복잡한 문제를 풀 수 있다 라고 결론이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중흥기에 이제 도달하게 됐죠. 그리고 ImageNet이라는 이제 이미지 분류를 하는 세계적인 대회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존에 이제 기계 학습에 의해서 이미지를 분류하는 것들의 인식률을 이제 80% 정도가 거의 최대였는데요. 이 딥러닝을 이용한 이미지 분류를 해서 이 80%의 벽을 깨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아, 딥러닝이 정말 훌륭하구나 라는 것들이 실제로 증명이 되게 됐죠. 다들 아실 겁니다. 2016년에 이세돌과 알파고의 대결. 아마도 지금 이 딥러닝을 공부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 계기가 바로 이 알파고 때문일 거라고 짐작이 되는데요. 결국 한 게임만 이기고 다 졌죠, 알파고한테. 그래서 전 세계적인 큰 관심을 얻게 됐죠. 현재는 주가 예측이나 헬스케어, 자율주행 자동차 등 이런 다방면에서 딥러닝이 많이 활용되고 있고 또 활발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 달 새에도 수십 건의 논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앞으로도 할 일들이 매우 많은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딥러닝이란 무엇일까요? 딥러닝이란 Deep Neural Network의 약자입니다. 즉, 아까 말씀드린 perceptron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층으로 쌓아서 더 복잡한 문제를 풀 수 있게 만들어주는 구조를 말합니다. 이렇게 이런 중간에 있는 층들을 은닉층이라고 하는데요. 이 은닉층의 개수가 2개 이상인 이런 모델을 딥러닝이라고 합니다.
사실 딥러닝의 위치는 전체 인공지능에서 봤을 때 일부분입니다. 인공지능이라고 한다는 것은 인간의 학습 능력, 그다음에 추론 능력 등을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실현한 기술인데요. 좀 넓은 범위로 약간 과장해서 말한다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밥솥이나 세탁기도 결국 인공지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머신러닝, 그냥 주어진 알고리즘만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어떤 데이터를 주면 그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을 해서 그 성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머신러닝이라고 합니다. 이 머신러닝 분야 중에서도 이 인간의 뉴런과 비슷한 인공신경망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학습해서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 이게 딥러닝입니다. 결국 딥러닝이라는 것은 완전히 새로 나온 분야가 아니라 인공지능의 특정 분야 중에서도 머신러닝의 분야 중에서도 하나의 알고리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딥러닝을 지원하는 오픈소스 패키지는 어떤 게 있을까요? 실제로 구현을 하기 위한 패키지들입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설명을 드릴 TensorFlow라는 게 있고요. Caffe나 Theano, Torch나 PyTorch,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CNTK, Chainer, Keras, Digits 이런 여러 가지 딥러닝을 지원하는 패키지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많이 쓰는 패키지는 주로 TensorFlow나 PyTorch, Keras입니다. 주로 앞으로 강좌에서는 TensorFlow를 다룰 것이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조금씩 이 Keras도 다룰 예정입니다. 각각에 대해서 조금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TensorFlow는 구글에서 만들어졌죠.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패키지고요. Caffe는 엔비디아의 Digits라는 제품이 Caffe 기반으로 만들어졌고요. 다양한 pre-trained 네트워크가 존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Caffe2는 Caffe를 좀 확장해서 기존의 Caffe나 Torch 모델을 변환해서 이렇게 갖다 쓸 수 있는 구조고 주로 모바일에서 성능이 좋은 것을 특징입니다. Theano는 보통 이 파이썬에 있는 NumPy 라이브러리랑 유사하게 쓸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산업표준 패키지로 쓰이고 있습니다. Torch는 이 CPU나 CUDA backend를 강력하게 사용하는 Lua 기반의 컴퓨팅 framework고 동적으로 그래프를 만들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PyTorch는 이 Torch의 파이썬 버전이고요. Keras는 파이썬이나 이런 backend 위에 더 코딩하기 쉽게 만들어준 high-level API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용자가 많고 미리 학습된 모델의 종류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Digits는 주로 영상을 빠르게 분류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실시간 성능 모니터링 작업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이상 간단하게 패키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중에서도 TensorFlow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TensorFlow는 구글 내에서 연구와 제품 개발을 위해 만들어진 구글 브레인 팀에서 만든 오픈소스 라이브러리고요. 딥러닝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data flow 프로그래밍이나 neural network 같은 혹은 머신러닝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데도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패키지이죠. 왜 TensorFlow를 많이 사용할까요? 일단 첫 번째로 파이썬 API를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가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게 R이랑 파이썬인데요. 이 파이썬을 지원함으로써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portability가 있습니다. 하나만 구현하면 이걸 가지고 데스크탑이든 서버든 혹은 모바일이든 아니면 CPU든 GPU든 이식성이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연성도 뛰어나죠. 라즈베리 파이나 안드로이드나 윈도우, iOS, 리눅스 같은 다양한 운영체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visualization이라 그래서 실제 TensorBoard라는 것을 제공해서 학습할 때 그 어떤 상태나 값들을 화면상에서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많습니다. GitHub 등에서 TensorFlow를 이용한 다양한 프로젝트와 소스 코드를 확인할 수 있고요. 개발을 하다 보면 이런 게 필요한데 라고 이렇게 코드를 찾아보면 항상 답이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GitHub의 스타라고 해서 예를 들어 페이스북의 좋아요 같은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요. 사용자가 얼마나 이걸 많이 보느냐를, 인기가 있냐를 척도입니다. 이 스타 수치로 봤을 때 TensorFlow가 압도적으로 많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TensorFlow에서 말하는 data flow graph란 무엇일까요? TensorFlow의 data flow graph 구성 요소는 이 세 가지인데요. 노드와 엣지, 그리고 텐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노드는 텐서를 처리하는 연산, 혹은 변수, 혹은 상수를 나타내고요. 이렇게 노드가 있습니다. 이게 연산, 뭐 더하기 빼기나 혹은 상수 이런 노드가 있고요. 곱하기라는 노드도 있겠죠.
이 엣지는 노드 사이를 이동하는 다차원 데이터 배열을 말합니다. 데이터가 이렇게 엣지를 통해서 이동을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노드라는 게 먼저 만들어지고 데이터가 엣지를 통해서 흘러다닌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텐서라는 것은 이 노드를 통해서 흐르는 데이터 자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값이 되겠죠? 1, 아니면 어떤 변수 a 이런 게 되겠죠. 기존의 방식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데이터 A가 있고 더하기 연산 B가 있고 이 결과가 나오면 여기 다시 곱하기 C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TensorFlow는 이런 연산이나 상수값들을 정의하는 노드가 먼저 만들어지고 데이터가 거기를 흘러다니면서 연산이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이 예는 5 곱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3을 TensorFlow로 계산하는 예제입니다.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clears throat> 이런 인풋을 처리하는 노드, 이 곱하기를 처리하는 노드, 그리고 이 더하기를 처리하는 노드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 더하기를 처리하는 노드, 이렇게 노드들을 먼저 만든 다음에 이 엣지들을 따라서 이 데이터 5나 3이 흘러다니면서 이렇게 최종적인 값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 바로 병렬 처리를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GPU 같은 그런 병렬 처리에 뛰어난 그런 하드웨어에서 보시면 5와 3만 주어지면 이 곱하기나 더하기는 서로 다르게 병렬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얘들이 모여지면 이제 add라는 것을 처리할 수 있죠. 이렇게 최대한 병렬성을 좋게 하고 그리고 이 노드들 간의 어떤 optimize를 해서 더 빠른 성능을 얻기 하기 위해서 이런 방식으로 구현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엣지들을 흘러다니는 텐서란 무엇일까요? 텐서는 다차원 데이터 배열로서 어떤 값이든 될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그냥 데이터를 표현하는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텐서를 설명할 때는 rank, 차원과 모양, 그리고 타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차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값이 스칼라냐, 벡터냐, 행렬이냐 이걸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375라고 하는 것은 스칼라를 나타낼 거죠. 값 하나. 근데 벡터는 이렇게 여러 개의 값이 array로 묶인 이런 값이죠. 이걸 1차원이라고 표현하고요. 2차원은 이렇게 행렬처럼 표현되고 차원이 올라갈수록 n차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데이터의 차원을 표시하는 거죠, 결국에는.
그리고 shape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각각의 element, 각 차원의 element가 몇 개인지를 표현합니다. 즉 A, B의 경우 차원이 두 개고 그리고 이 B개의 element를 가지고 있다라고 의미합니다. 즉 스칼라 값이면 그냥 값이 없는 null 값이 되고요. 1차원 벡터인 경우는 3이라고 해서 이렇게 값이 3개가 들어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이렇게 2차원이죠. 2차원인데 첫 번째 차원에는 값이 3개, 그리고 이 값 자체가 3개가 들어있다고 해서 shape은 3,3이 됩니다. 타입은 데이터의 종류를 나타냅니다. 이 텐서가 표현하고 있는 데이터를 나타내고요. 보통은 이 float 32 값을 많이 쓰게 됩니다. 이 TensorFlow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pip라는 유틸리티를 이용해서 TensorFlow를 설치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통은 개발용으로 Jupyter Notebook을 많이 씁니다. 이 밑에 부분은 이전 시간에 파이썬 강좌에서 많이 다뤄봤을 걸로 믿고 있습니다. 네, TensorFlow의 기본 연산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TensorFlow는 노드를 먼저 만들고 그 사이에 엣지를 통해서 텐서가 이동한다는 그런 구조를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면 먼저 노드를 만들어야겠죠. 그 노드는 이런 식으로 상수 형태의 노드를 만들 수도 있고요. 혹은 이런 연산, add라는 연산을 표현하는 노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상수 3.0, 4.0이라는 값을 가지는 노드를 만들고 이 두 개를 더하는 노드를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TensorFlow에서 세션이라는 게 필요한데요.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세션을 얻어와서 세션이라는 건 결국 이 그래프들을 담는 어떤 큰 통을 말하고요. 이거를 run을 시키면서 노드 1과 노드 2를 실행을 해줘 라고 하면 이렇게 만약에 이게 상수 노드라고 하면 단순히 값을 찍어주게 되고 노드 3이라는 연산 노드를 주면서 run을 시키면 실제 이 연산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3.0과 4.0을 받아서 더하기를 해서 그 최종 결과를 이렇게 출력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노드를 만들고 세션 run을 하면 이 노드들이 실행이 되면서 연산을 수행한다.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session run을 하지 않고 그냥 노드를 바로 출력을 시키면 이런 식으로 노드의 타입들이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laceholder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 더하기 노드를 만들고 앞선 예제에서는 상수값으로 3이나 4를 지정했는데 그게 아니라 아직 값은 모르지만 값을 나중에 줄 테니 이 노드를 먼저 만들어 놔 라는 그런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로 대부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사용하는 것이 placeholder라는 노드입니다. 값이 아직 뭔지 모르지만 이런 노드는 미리 만들어 놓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타입은 float 32다. 이렇게 되고요. 이런 노드를 실행할 때는 이렇게 session run을 하면서 반드시 이 feedDict라는 걸 이용해서 A에는 3, B에는 4.5라는 것을 여기다 놓고 시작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feedDict로부터 값을 받아서 넣어주게 되고 이 session run을 하면 이 노드들을 수행하면서 이 placeholder에 있는 값들을 가져와서 더하기 연산을 수행을 하게 되죠. 여기에는 임의의 값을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3이나 4.5의 스칼라 값을 넣을 수도 있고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어떤 벡터나 행렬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 차원에 맞게 연산을 수행하게 되죠. 네, 이상으로 딥러닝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고 TensorFlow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구체적으로 딥러닝에 대해서 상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